좁은 공간에도 이십일 킬로그램 대용량 삼성 AI 세탁기 건조기 블랙케비어 궁금하시죠? 좁은 공간에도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 삼성 AI 세탁기 건조기 이십일 플러스 이십일 킬로그램 블랙케비어 모델을 소개할게요. AI 맞춤 세탁 건조 기능으로 옷감 손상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으뜸효율 가전이라 환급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슬림 디자인의 이십일 킬로그램 대용량이라 이불 빨래도 거뜬하답니다. AI 맞춤 세탁 건조로 옷감 손상도 최소화해준다니 정말 똑똑하죠? 실제 사용 후기를 들어볼까요? 기존 세탁기 고장으로 급하게 구매했는데 디자인에 반하고 AI 기능에 또 한 번 반했다는 이야기가 있네요. 세탁 건조 코스를 알아서 맞춰주니 정말 편하고 특히 건조 기능이 뛰어나 수건이 뽀송뽀송해지는 게 만족스럽다고 해요. 이십일 킬로그램 대용량이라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으뜸효율 가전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었다는 후기. 결혼 혼수로 구매했는데 신혼집 분위기를 살려주고 세탁 건조를 알아서 해줘서 너무 편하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건조기 먼지 필터 청소도 간편하고 이불 빨래도 문제없다니 정말 탐나네요. 으뜸효율 가전 환급 혜택은 물론 스마트싱스 앱 연동까지. 고민은 이제 그만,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삼성 AI 세탁기 건조기 이십일 플러스 이십일 킬로그램, 좁은 공간에도 딱, 으뜸효율 환급까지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